말씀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이런 주제입니다. 이제 앞으로 몇 주일 계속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팔복, 8가지 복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하고자 하는데, 지난 주일 첫째 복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그 지난 주일 간단하게 한번 요약을 해드리면 여러분이 기억하겠지만도 연속성이 있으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란 말은 나 자신에게는 선함이나 의가 없고 내 자신에게 소망을 두지 않고 오직 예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런 마음이 가난한 마음이고, 또 그는 마음이 겸손하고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고 간구하면서 값없이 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초막이든 궁궐이든 감사로 살아가는 그런 마음이 가난한 심령이다. 그런 자가 천국을 소유한다. 우리 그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팔복 중 두 번째 그 복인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도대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은 어떻게 우는 자가 어떻게 복을 받느냐, 비통하고 애통하는 자가 어떻게 복을 받느냐, 막 웃고 기뻐하는 사람이 복을 받는다 하면 이해가 되는데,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 말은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게 순리롭게 안 들립니다. 그렇잖아요? 눈물 흘리고 애통하는 사람이 어떻게 복이 있다. 그 말은 우리가 그냥 우리 마음에 우리의 육신적으로는 그것이 잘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애통하다 이 말을 성경 그 그리스어 원문에 보니까 그리스 말로 판테오라는 단어인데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또 70인역에서도 이렇게 설명하는데, 죽은 분에 대한 눈물이나 지은 죄에 대한 통한을 가지고 마음 안타까이 여기는 그 상태, 그런 애통을 말합니다.
내가 이렇게 약하고 이렇게 죄에 대해서 무능한가, 추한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눈물로 회개하는 그런 애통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성경 시편 126편에 보면은 눈물을 흘리며 씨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 뿌리는 자는 정녕 기쁨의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육체적인 애통이 아닙니다. 특히 악마적인 그런 눈물도 아닙니다. 무슨 감상적인 그런 눈물이 아닙니다. 육신의 욕심, 그것도 부정한 내 욕심을 다 채우지 못해서 우는 그런 눈물은 전혀 아닙니다. 주님 말씀하신 여기 애통이란 말은 나 자신이 죄를 지은 것을 아주 마음 아파하며 내가 어떻게 이런 유혹에 내가 쉽게 넘어갔는가? 주님은 나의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의 그 고통을 당하셨는데, 나의 죄를 속죄해 주셨는데, 그런 은혜 받은 나 자신이 그것을 잘 알면서도 또다시 죄에 넘어졌으니 얼마나 나 자신이 안타까운 인간인가. 자신의 마음을 아파하면서 깊이 후회하는 그런 성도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 예수님은 애통하는 사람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 자신의 흠과 허물에 대하여 통분히 여기고 마귀와 사탄의 유혹에 넘어졌던 나 자신의 무력함과 믿음 없음을 확인하고 슬퍼하며 애통하며 주님 다시는 이런 실수를 범하지 않게 해달라는 그런 간구의 자세입니다. 죄의 길에 시달려 고달픈 내 영혼이 십자가 밑에 나와서 참회하며 새로운 영혼의 은총을 갈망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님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십니다. 자기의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려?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으로 고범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러하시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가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위대한 사람이 누굽니까? 저는 그래 봅니다. 자기 자신의 약함을 알고 죄성을 아는 사람이 인생의 위대한 삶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 애통하는 그 자가 복이 있나니, 두 번째 의미는 주님이 세우신 이 교회, 이 고귀한 교회에 교회가 당하는 고통과 고난을 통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그런 마음을 오늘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 교회는 인간의 어떤 단체가 아닙니다. 이 교회는 예수님의 옥체를 깨뜨리셔서 피 흘려 사신 주님의 교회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면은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우리 교회, 우리 송현중앙교회나 이 세상의 모든 정당한 교회는 다 주님의 교회입니다. 주님이 머리시고 우리는 그의 지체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구원해 주신 교회 성도들이 어떤 면의 고통과 고난을 당할 때 그것을 그냥 보지 아니하고 그 형제의 고난과 고통을 해결하려고 눈물로 대신 기도해주는 그런 중보와 그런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눈물입니다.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사탄 마귀의 유혹과 시험에 속아서 넘어진 형제 자매와 그 형제 자매의 고난당한 영혼의 상태를 보고 대신 내 문제와 같이 생각하고 중보 기도하며 눈물을 흘리는 성도 위하여 기도하고 때로는 금식도 해주는 그런 기도하는 사람, 눈물로 간구하고 몸과 정성과 재물 들여서 정성을 다하는 그 심정, 그런 성도가 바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줄 믿습니다. 그 뉴질랜드에서 평생을 목회하시던 클라렌스 조든 목사님이 1969년 10월 29일 심장마비로 갑자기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코이노니아 생명의 공동체를 이루었던 그 믿음의 가족들이 모여서 조촐하게 목사님 장례식을 진행하고 순서에 따라 그의 관을 나무 밑에 묻기 시작했습니다. 주의 종의 일평생 교회 가족들을 사랑으로 돌보시던 그 영혼의 지도자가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그 순간을 지켜보면서 성도들은 깊은 회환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근데 그때 갑자기 어떤 한 아이가 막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그런 이상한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어떤 성도가 큰 소리로 맞다, 너 노래가 맞다, 맞아, 오늘은 조던 목사님이 세상 짐을 다 벗고 천국에서 다시 입국하는, 태어나는 날이야. 영적으로 생일이야. 그때 사람들은 눈물을 다 멈추고 그 노래를 따라 불렀답니다. 그 순간 그 슬픔의 자리는 희망과 축제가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바로 절망하고 낙심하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희망을 선물했던 그리스도의 종의 그런 귀한 추억 때문입니다. 나 자신의 어떤 흠과 나 자신의 약함을 눈물 흘리는 그런 눈물, 또 교회를 위해서, 교회가 잘되기 위해서 교회의 고통을 끌어안고 수고하던 그런 주의 종들, 주의 성도들의 그 값진 삶이 오늘 주님 말씀하시는 애통하는 그런 눈물인 줄 믿습니다. 지난주일하고 이번 주일 두 가지, 심령이 가난한 자와 애통하는 자, 이 두 가지는 이 메시아적인 축복의 사상입니다. 우리가 교회 신학적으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 말은 메시아적인 축복, Messian blessing이라는 그런 우리 신학이 있습니다. 이사야 61장 1절로 보면은 메시아 구세주가 오시면은 그의 사역에 대한 예언이 나오는데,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려 함이라. 이 성경 보면은 가난한 영혼에게 또 마음 상한 자를 주님은 치료하신다. 이 마태복음과 아주 일맥상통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주님은 자신의 지은 죄를 깊이 뉘우치는 사람에게 위로의 손길로 그를 안아주십니다. 잃어버린 인생의 기회를 다시 붙잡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려고 결심하는 사람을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능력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상한 마음을 치료하기 위하여 죄중에 상한 마음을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치료해 주십니다. 주님은 나에게 신실하고 제일 좋은 포도주와 기름으로 내 영혼을 완전히 회복되도록 아끼지 아니하시고 오늘도 그런 마음 갖는 자에게 기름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은 상한 심령에 제일 좋은 처방이요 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죄중에 상한 내 영혼에 좋은 알부민이고 좋은 비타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으로 받고 감사하여 흘리는 그 눈물은 내 영혼의 기쁨과 위로와 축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여러분이 개인적인 신앙의 길에서 이런 감사의 눈물과 감격의 눈물과 위로하심의 체험을 받으셔서 앞날의 삶이 하나님의 위로가 가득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중학교 다니던 아들 엄마를 둔 엄마가 그 중학교 다니던 그 친구들과 함께 여름방학 때 바다에 캠핑을 갔습니다. 근데 가가지고 이 아들이 수영 미숙을 인해서 그만 안타깝게 그 바닷물에 익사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 엄마 아빠 가족들, 특별히 그 엄마가 그 아들을 얼마나 놓고 피 흘려 놓고 얼마나 애중 길렀는데 한창 좋은 중학생 아들이 느닷없이 이렇게 바다에 익사를 했으니까 그 마음이 이루 말할 수 아픕니다. 근데 친구들이라든지 뭐 이웃 사람들이 그 아이 이름 부르면서 여러 가지 위로를, 아무리 위로를 하고 이런 말로 위로를 해도 그 위로가 하나도 귀에 들어오질 않는 거예요. 그 충격과. 그러던 차에 친정 어머니가 그 딸네 집에 왔습니다. 친정 어머니는 교회 권사님이세요. 아주 교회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시고 영적으로 성숙하신 권사님인데 딸에게 아주 정색을 하면서 딸의 이름을 부르면서 아무개야, 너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인생을 사느냐, 자식을 위해서 인생을 사느냐. 물론 자식이 중요하지만도 자식은 하나님이 맡겨놓은, 그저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놓은 것이고 자식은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이 순결했던 그 어린 아들 천국으로 불러가신데 왜 미련을 갖느냐. 너무 자식에 얽매이지 말고 믿음으로 성숙해라. 그 친정 어머니 권사님의 충고를 듣고 눈물을 딱 그치고 다시 정상생활로 돌아왔다는 그런 실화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위로가 아니고는요, 참된 위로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 성도들은 내 인생을 힘들게 하고 내가 가는 길에 장애물을 놓고 함정을 파고 내 인생의 태클을 거는 대적이 누구에게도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이 고백하기를 내 대적은 어떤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우리 인생의 앞길을 막는 그런 장애물이 내 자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참 사람이요, 가까울수록 참 인생의 그런 짐이 될 때가 있습니다. 또 다윗이 고백한, 다윗에게는 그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그렇게 그 다윗에게 장애물이 된 겁니다. 그때로 말하면 다윗은 그 교회 안에서 사울 같은 왕은 한 교회 교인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대적을 통해서 너무너무 곤고에 빠집니다. 우리도 저는 마찬가지로 봅니다. 우리의 대적과 원수가 요즘 어디 멀리 있는 사람이거나 어디 저 세상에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의 대적과 함정은, 내 인생의 태클을 거는 자는 가장 내 가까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가족일 수도 있고 사랑하는 교회일 수도 있는 거예요. 한 교회 나온다고 다 천사 같습니까? 어떨 때는 칼로 가슴을 찌르는 같은 그런 아픔을 주는 그런 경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내 인생을 그렇게 망하게 하는 사람에게 내가 그만한 보복으로 내가 보복해야 되겠습니까? 그건 인간의 생각입니다. 성경 말씀 보면은 그런 문제를 다 주님께 맡기래요. 너희 원수를, 너희 대적을 내게 맡겨라. 내가 처리하리라. 선악간에 하나님 보시고 옳으면 옳은 대로, 하나님 보시고 악하면 악한 대로 하나님이 숯불을 그 머리 위에 얹어 놓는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요, 사람이 직접적으로 보복하면 악순환만 거듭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능하신 대로 법정의 다툼 같은 건 가능한 대로 피하세요. 아셨죠? 요사이 우리나라 사법부도 보면은 판사님들, 우리 교회도 서영애 집사님이 판사로 수고합니다만 또 판사님들이 어떤 문제를 가져가면요, 그렇게 화해하라 그럽니다.
그렇게 권고해요. 절대로 이걸 고발해가지고 법적으로 하지 말고, 그러면 상처만 남고 돈만 없어지니까 서로 양발. 그렇게 정 안 되면은 이제 법대로 이제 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과 우리 가정에는 뭐 가까운 사람은 물론이고 나에게 인생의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을 너무 감정적으로 법대로 하지 마시고 우리는 용서하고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진리인 줄 저는 봅니다. 그 마음 아픈 사실을 하나님께 기도로 맡기시고 하나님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는 사람은 살아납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낮추는 자는 높아지는 것입니다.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남을 대접해야 하며 내가 소유하기 위해서는 내 가진 것을 나누어주는 그런 미덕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지식과 모든 경험을 초월하는 절대 진리입니다. 이 말씀은 충분한 묵상과 깊은 기도를 통하여 그 말씀의 오묘함과 진실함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제목인 이 애통함은 비관적인 그런 애통이 아니라 창조적인 눈물을 의미합니다. 예수님 이 세상에 오셔서 예수님이 이 세상 계신 그 내용을 사복음서가 써놨잖아요. 사복음서는 예수님의 탄생부터 부활 승천까지 예수님 일대기를 쓴 건데, 그 사복음서 보면은 예수님이 웃으셨다 그런 직접적인 표현은 없어요. 그냥 70인 전도자들이 돌아와가지고 막 귀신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받습니다 하니까 예수님이 기뻐하며 하나님께 기쁨의 기도드린 건 나오지만도 예수님 막 웃으셨다 그런 단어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예수님이 우셨다는 말은 몇 번 나와요. 사랑하는 성도 나사로의 죽음 앞에 가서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시더라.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가 가까운 성도들이나 가까운 분이 세상 떠나면 참 마음이 너무너무 안 됐습니다. 예수님이 나사로를 죽음 보고 눈물을 흘리시더라. 또 한 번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보시고, 그 조국 예루살렘을 보시고 너희가 선지자들의 예언을 미리 알았더라면은 이 멸망이 오지 않을 때 로마의 그 침공을 바라보시고 예루살렘의 멸망을 보고 눈물을 흘리시는 그런 구절이 나고, 마지막으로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시는 그런 구절이 나오잖아요. 그것은 첫째로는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을 두고 눈물을 흘리시고, 두 번째로는 민족과 조국과 교회를 위한 따뜻한 눈물이시고, 세 번째는 우리 위해서 대속의 눈물입니다. 우리들도 우리가 기쁘게 살고 감격스럽게 값지게 살지만도 이런 이 창조적인 이런 뜨거운 눈물을 있는 사람이 저는 값진 사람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의 성공적인 이야기를 들을 때에 그 사람이 뭐 처음부터 부모한테 뭐 유산 받고 아무 고생도 없이 잘 됐다 하는 건 아무 감동이 없어요. 그러나 그 사람이 아주 고생하고 온갖 고통을 다 겪고 넘어지고 넘어지고 온갖 풍파 겪고 거기서 일어난 성공담을 들으면은 우리가 감동을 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 세상에. 그래서 우리가 신앙에도 몸이 건조한 사람이 하나님의 위로가 없습니다. 좀 남보기는 좀 어떨지 몰라도 진정한 그런 눈물을 있고 진정한 사랑이 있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위로가 있는 것입니다. 애통함을 통하여 천국의 소망의 세계가 열려집니다. 다윗은 자기의 지은 죄를 가지고 요를 적시는, 침상을 적시는 통회의 눈물을 흘리면서 그는 하나님께 다시 복을 받았습니다. 괴테는 이렇게 말합니다. 눈물의 빵과 고난의 물을 마셔보지 못한 자는 인생의 가치를 모릅니다. 눈물이 없는 기도, 눈물이 없는 신앙생활, 그 믿음은 하늘의 위로와 기쁨을 체험하지 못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값진 눈물을 가슴에 안고 있고, 그러면서도 우리는 소망 중에 살아가고 기도와 사랑과 충성으로 우리 눈시울이 촉촉이 젖을 때, 그때 주님 내 곁에 와 계신 줄 믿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감사합니다.
자기의 지은 죄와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의 통한의 눈물을 흘리는 그 눈물 흘리는 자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고, 주님의 세우신 몸된 교회와 그의 영광을 위하여 눈물의 기도와 고생 흘리는 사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너무나 쾌락이 많고 너무나 육체의 향락이 많고 값싼 웃음이 많은 세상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긍정적이고 명랑하게 기뻐하며 살지만도 우리 가슴 속에 이런 영혼의 눈물을 가진 복된 저희들 되도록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천국의 소망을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